모든 생명의 창조주 하나님, 지난 주간도 지켜주시고 주님만이 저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섬기기에 마음을 다하고 주님을 잘 붙잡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자 보혈을 흘리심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주신 창조의 세계가 전쟁으로 인해 신음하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고통당하며 힘들어하는 나라들을 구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전쟁의 종식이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또한 지켜 주시옵소서. 아직도 분단의 아픔을 안고 있습니다. 남북이 통일이 되어 소통하게 하시고 어려운 현실이 평화로 이어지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사랑하시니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유정자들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주님께 지혜를 구하고 바른 마음으로 국정을 이끌어가며 국민들과 소통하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이 되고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유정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세계 열방의 선교사님을 보내주셔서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열매 맺는 사역 되게 하시고 늘 안정과 육신의 강건함도 주시고 동역하는 가족들에게도 건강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감사합니다. 올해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표를 주셨는데 얼마 남지 않은 시간도 주님을 기쁘게 하옵소서. 주님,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주관하시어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맺는 귀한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푸른 가지를 뻗은 나무들처럼 우리 교회의 믿음의 가지를 드리우게 하시어 다음 세대가 기도하며 정성과 돌봄, 섬김의 기쁨 충만한 교회 되게 하시고 각 기관과 사역팀을 주셨사오니 감사하오며 리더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끌어가기에 부족함 없게 하옵소서. 주님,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부모의 욕심으로 진로를 선택하기보다는 자녀들의 소질과 재능을 지지하고 후원하는 부모 되게 하시고 안정과 풍요로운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자녀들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육신의 질고를 인해 힘들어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지으셨사오니 능력의 주의 손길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른들에게도 육신의 강건함을 지켜 주시옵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이 시간에 담임 목사님을 높이 세우셨사오니 주님의 말씀 준비하시고 전하실 때 능력의 말씀이 되어 무거운 짐과 세상의 힘든 걱정 근심을 내려놓고 말씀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교육부서를 이끄시는 방유명 목사님, 전찬영 전도사님, 목사님과 동역하게 하시고 교육부서의 계획들도 함께 하시어 은혜의 섬김이 되게 하시고 귀한 목회도 인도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써 평안과 기쁨의 시간 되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